여기는 재실로 사용하던 그런 곳입니다. 재실이 아주 저렇게 석가래가 아주 잘 돼 있고요. 한 100년은 넘은 그런 곳 같습니다. 문도 아주 이렇게 보니까 문 사이로 문종이가 다 돼서 저렇게 풀이 넘어왔네요. 문도 옛날 문이 그대로 있는 아주 자양은 아주 좋은, 정남향의 재실인데 아무도 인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아무도 지금 이렇게 옛날에 여기서는 주로 공부하던 그런 곳이죠. 큰 마루라고 하죠. 대청에 앉아서 선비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고, 저 아리채는 아마 기거를 한 그런 곳 같은데 또 비워놓은 지 오래돼서 지금 저렇게 방에 풀이, 예, 방 앞에 풀이 저 잔뜩 하고, 대나 이 뭡니까, 가시나무가 이렇게, 아카시아 나무가 이렇게 아무도 찾지 않은 곳 같습니다. 흙집을 아주 단단하게 잘 지었네요. 옛날에 이게 전부 흙이네요. 흙집인데, 그죠. 예, 옛날 그죠. 이 완전 황토라서 몇백 년이 돼 보입니다. 저 자물통이 아주 참 정감이 있네요. 옛날에 흙집을 단단하게 아무리 비워놔도 흙집은 이게 이 순환이 잘 되어서, 공기 순환이 잘 돼서 지붕은 내려 앉아도 흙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멀쩡하게 아주 단단하게 보입니다. 예, 누군가는 크게 큰 재실을 이루고 있었는데 이렇게 비워놨네요. 아무도 찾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다닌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옛날에 문도 저렇게 참 정감이 있네요. 그런 문들이. 여기는 아래채로 아마 선비들이 기거를 했는데 방이 세 칸이 있습니다. 아래채에 방이 세 칸. 예, 저기는 부엌금 아마 사용했는 것 같고요. 저 방문이 참 정감이 있습니다. 방 앞에 저렇게 아카시아가 인근은 간데 없는데 아카시아 꽃만 덩그리 피우고 있습니다. 재실은 아주, 예, 멋있게 자리를 잡고요. 기아를 아주 잘 이어난 그런 곳입니다. 예. 지금 또 누군가가 좀 수리만 조금 하면 나는 자연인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곳 같습니다. 예, 앞에 텃밭하기도 할 수도 있고요. 보니까 옆에도 텃밭 할 자리도 있고, 예, 이곳은 조금만 이렇게 수리하면 정말 멋지게, 예, 아주 나무는 단단하고 기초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잘 되어 있어서 조금만 수리하면 뭐 몇 식구는 와서 충분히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또 아래채도 이렇게 조금만 손보면 창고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여기는 분명히 이름은 써놓지 않았는데 표시판 없는 재실 같습니다. 예, 이렇게 기와를 잘 이은 곳은 가정집으로는 사용했을 했지 않고 아마 재실이 아니냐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마당의 흙도 상당히 좋네요. 좋은 그런 곳입니다. 예. 저 아래채에 저 부엌의 문이 정말 옛날에 어릴 때 생각이 납니다. 예, 부엌의 문이 아주 정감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주인이 있으면 저렇게 뭐 마당에 아카시아 나무가 저만큼 필 정도까지는 비워놓지 않았을 텐데 아마 누가 인걸은 왔다 간 흔적이 없습니다. 아마 수년은 아무도 오지 않았는 그런 곳 같습니다. 수년 동안 비어져 있는데 태는 보니까 정남향에 몇백 평은 돼 보이네요. 뒤채까지. 앞에 길이 잘 돼 있어서 자동차도 뭐 쉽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자동차도 몇 대는 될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아주 비워놓은 집이지만 터는 상당히 좋은 터 같습니다. 근데 무슨 사연이 있는지 이렇게 비어져 있네요. 예. 저기도 큰 채에도 방이 두 칸이 있습니다. 큰 채에 두 칸, 밑에 아래채 세 칸, 방이 다섯 칸이네요. 뭐 손 좀 보면서 또 살면서 민박을 이렇게 같이 하셔도 되지 않나, 그러면 조금의 수입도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흙집은 수리해 놓으면 굉장히 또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런 맛이 있거든요. 완전 흙집입니다. 흙집, 예, 흙집이, 예, 완전 흙집이네요. 예, 그래서 조금만 수리하면 굉장히 따뜻한 우리가 그 황토방처럼 찜질방처럼 또 사용도 위에 부엌에 불 뗄 수 있게 해놨네요. 예, 그래서 아주 좋은 곳이라 소개합니다. 예, 참 이런 태 좋고 물 좋고 햇빛 좋은 이런 곳에 누군가 이렇게 비하는지 참 전부 다 아깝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기와도 아주 멀쩡한 아주 오랫동안 전혀 상한 흔적이 없습니다. 기와는. 그래서 밑에는 조금만 수리하면 우리 지붕이, 기초와 지붕이 아주 탄탄해서 수리하면 정말 멋있게 전원생활도 하면서 텃밭도 가꾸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요즘은 건축비가 비싸서 차라리 이렇게 조금 수리해서 쓰는 것이 훨씬, 예, 더 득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인건비도 비싸고 자재가 워낙 비싸죠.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곳이다. 예, 비워놓은, 예, 빈집이지만 정말 아깝고 아름다운 곳이라서 소개합니다.
여기는 경주시 양동면 안계리입니다. 안계리 곳에 소개합니다. 아주 터가 좋고 자양이 좋은 그런 곳이네요. 뭐 제실로 사용하던 곳 같습니다.